밧모섬에서 환상을 본 요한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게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전해줍니다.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뜻, 내 뜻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뜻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맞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교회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을 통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에는 교회에 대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이 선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 주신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에베소는 요한이 유배되었던 밧모섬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일곱 교회 중에 가장 가까워요. 그래서 가만 보면 차례대로 에서, 버두, 사빌라 이렇게 차례대로 가까운 곳으로부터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는 당시 아시아의 수도라고 불릴 만큼 크고 중요한 수도였습니다. 무역으로 상업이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많은 순례자들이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 혹은 다이아나 신전에서 제사하려고 몰려들었습니다. 에베소에 세워진 이 이오니아식의 신전은 인류 역사상 최대의 신전으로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에베소에 아데미 신전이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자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둥 하나만 남아있고요, 폐허만 남아있어요. 이번에 순례 갔는데 아, 이거를 얘기해 주지 않고 그냥 가서 많은 분들이 못 봤어요. 근데 그 성요한 무덤교회 거기서 조금 내려오면 모형이 있고요. 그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보면 이 터가 보입니다. 기둥 하나만 이렇게 서 있어요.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 때 은세공업자인 데메드리오로 인해서 폭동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이때 군중들은 바울과 함께 하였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 가지고 극장으로 갔어요. 바로 원형극장입니다. 지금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 극장은 이만 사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 이거로 볼 때 에베소 지역이 대략 이십만 명 정도가 있었을 것이다 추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도시에 원형극장을 세우면 인구의 십분의 일 정도의 규모로 세웠기 때문이죠.
에베소의 기독교 공동체는 바울의 전도로 시작되었습니다. 바울은 선교 초기부터 에베소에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누가에 의하면 바울은 특별히 이 차 선교 여행 때 에베소를 방문하려고 하였지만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들은 에베소가 아니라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북동쪽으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이 차 선교 여행을 하시고 돌아올 때 이 에베소를 들렀고요. 그때 에베소를 보면서 야, 정말 이 에베소야말로 복음 전도의 가장 중요한 전략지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삼 차 전도 여행 때에는 곧바로 에베소로 향하였으며 이곳에서 무려 이 년 반 동안 바울이 머물렀습니다. 이후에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면서 디모데에게 이 교회를 맡겼습니다. 디모데는 이 교회를 복음의 진리로 든든하게 세웠습니다. 기독교 초기 전승에 의하면 사도 요한은 디모데의 후임으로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였음을 알 수 있어요. 사도 요한이 쓴 이 서신, 요한 일, 이, 삼 서 서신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한 바로 이 교회에 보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도 에베소에는 요한의 유골이 있는 요한 무덤 교회가 있습니다. 요한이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는 모두 다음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 두 번째 칭찬으로 격려하시는 말씀, 세 번째 책망으로 경고하시는 말씀, 네 번째 권고의 말씀, 마지막으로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의 약속입니다. 어떤 교회는 칭찬을 받고 어떤 교회는 책망을 받고 또 어떤 교회는 칭찬도 책망도 함께 받는 그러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그 모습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시고 일곱 금 촛대를 거니시는 그러한 분으로 소개됩니다. 그리스도는 위엄과 권능으로 교회를 통치하시는 겁니다. 촛대를 붙잡고 계셔요. 촛대 사이를 거닐고 계셔요. 우리가 이 주 전에 봤지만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을 통해서 별은 교회의 심부름꾼, 일꾼, 지도자들, 촛대는 교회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모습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주님께서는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다. 주님은 모든 교회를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교회를 판단하실 수 있고요, 칭찬하실 수도 있고 책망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진정한 교회의 주인 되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시기에 주님은 지금 우리도 보고 알고 계십니다. 그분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밝히 아시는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먼저 칭찬의 말씀을 주셔요. 나는 네가 한 일과 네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 에베소 교회에 대해 그들의 행위, 수고, 인내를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행위는 무엇입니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 구체적 실천입니다. 그들의 수고는 땀을 동반한 사역과 희생을 말합니다. 그들의 인내는 어떤 환경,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에베소 교회는 사역에 열정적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박해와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끝까지 지켜냈어요. 그들의 이마에서는 항상 땀이 흐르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세례를 베풀었던 기록이 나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손을 얹으니 성령이 그들에게 내리셨다. 그래서 그들은 방언으로 말을 하고 예언하였다. 그렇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성령님이 충만함 속에 성령님의 능력이 넘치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그들은 성령님의 능력과 은사로 그렇게 열심히 사역을 하고 일하고 행위, 수고, 인내가 있는 교회가 되었던 것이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그러나 극심한 박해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에베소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어요. 마술이 성행했고요. 다산과 풍요의 여신 아데미를 숭배하였어요. 이 아데미 여신의 모습이죠. 요한이 편지를 기록했을 때 바울은 이미 순교하였을 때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극심한 박해와 환난, 배척을 받을 때입니다. 이때 에베소의 그리스도인들이 당한 불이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적으로 단절되었고요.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습니다. 온갖 폭력과 위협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에베소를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진이 바로 셀수스 도서관 사진입니다. 이 도서관은 백십 년경에 셀수스 장군 무덤 위에 세워진 도서관이에요. 만 이천 권 정도의 장서를 소유했었습니다. 그 당시 오십만 권이 있었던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이만 권이 있었던 버가모 도서관, 그리고 세 번째로 큰 도서관이 이 에베소의 셀수스 도서관이었습니다.
이 도서관 입구 바로 옆에는 에베소의 대규모 산업이 성행하던 시장, 아고라라 불리는 시장으로 들어가는 큰 두 개의 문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마지오스와 미트리다테스의 문이라고 불립니다. 이 문 위에는 뭐라고 쓰이는가 하면 신의 아들 아우구스투스라고 보면은 거기에 새겨져 있어요. 사람들은 이 문을 통과해서 바로 곧장 아고라, 큰 시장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물건을 팔고 사는 시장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은 이곳에 모여서 서로 소통을 하고요, 이곳에 모여서 토론을 하고, 이곳에 모여서 그들의 삶이 이루어지던 그러한 공간이었어요. 그런데 이곳으로 들어가려면 이 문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이 문으로 들어가려면 이 문 입구에는 향, 황제에게 향을 피우는 향로가 놓여 있었어요. 누군지 이 문을 드나들 때마다 향을 뿌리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에요? 황제가 신이라는 거예요. 황제가 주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도 똑같이 향을 뿌리며 이 아고라 시장으로 들어갔을까요? 그렇게 들어간 그리스도인들은 배교한 자들이겠죠. 진심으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던 그리스도인들은 그럴 수가 없었어요. 향을 뿌릴 수가 없었지요. 황제를 숭배할 수가 없었죠. 따라서 이들은 아고라 활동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경제 활동에 제외되었습니다. 인간관계 제외됩니다. 바로 이것이 에베소 그리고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겪은 어려움입니다. 이 시장 바로 맞은편에는 길 하나를 두고 창녀촌이 있습니다. 셀수스 도서관 길을 건너면 아고라, 그리고 이쪽 길 맞은편에 창녀촌이 있습니다. 자, 젊은이들과 지도자들은 셀수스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심심하면 창녀촌으로 갑니다. 그 정도로 이 문란한 그러한 사회이기도 하였어요. 우리가 갔을 때는 여기에 공사 중이라고 막혀 있어서 못 갔어요. 근데 그 거리를 조금 더 들어가면 길 바닥에 사람의 왼발 모양의 그러한 새겨진 게 있어요. 두 가지 해석입니다. 하나는 바로 여기가 창녀촌입니다라는 그러한 표시, 아니면 그 당시에는 샌들 맨발이었기 때문에 발을 여기다 딱 대놓고 이 발보다 커야 창녀촌으로 들어갑니다. 성인 인증하는 자리였다. 둘 중에 하나라고 봐요. 근데 이 사이즈가 약 이십사, 이십오 센티미터쯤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의 발 사이즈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중요한 건 바로 에베소 도시의 가장 중심부에 도서관 앞에, 시장 앞에 창녀촌이 가득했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이렇게 타락했던 것을 보여줍니다. 당시 에베소에는 열네 개의 신전이 있었습니다. 최고의 지위를 가졌던 아데미 신전, 그 외에도 황제 신전이 있었어요. 황제를 섬기는 신전입니다. 그 당시에 도시에 만약 황제 신전이 세워졌다면 그 도시는 엄청 황제에 사랑받는 도시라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황제 신전은 아무데나 세우지 않고요, 황제가 허락해야만 됐어요. 그런데 이 에베소에는 무려 두 개의 황제 신전이 있었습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와 도미티안 황제. 자, 여기서 보는 오른쪽이 도미티안인데요. 이 도미티안은 최고로 악랄하게 기독교인을 핍박했던 황제입니다. 네로보다 더 핍박했어요. 이 도미티안 황제는 팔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까지 통치했는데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썼을 때가 구십오 년입니다. 그 물론 전후이지만, 그러므로 바로 이 도미티안 가장 극심한 박해가 있을 그때 바로 이 편지가 기록되고 전해진 겁니다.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한을 밧모섬으로 유배 보낸 사람이 도미티안 황제이죠. 그런데 에베소는 바로 이 도미티안 황제를 섬기는 황제 신전까지 세웠던 것입니다. 이렇게 황제들은 신의 아들 혹은 신으로 불리는 자들이었습니다. 모든 로마 제국에서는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사회였죠. 이런 상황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인내하였어요. 인내하였다. 너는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견디어냈으며 낙심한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셔요. 에베소 성도들은 엄청난 박해와 환난에도 불구하고 잘 견뎌냈으며 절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환난과 박해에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믿음을 지키기 위해 그들은 기꺼이 사회로부터 격리를 당하였고 아고라로 갈 수도 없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낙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들을 향하여 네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라고 칭찬하셨던 거죠. 도전과 환난과 시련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교회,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합당한 교회가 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이 시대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며 그리스도가 왕이심을 선포하는 교회입니까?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한 일이에요. 더 나아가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전수해야 하는 것이에요.
에베소 교회에 대한 주님의 칭찬은 또 있습니다. 네게는 잘하는 일이 있다. 너는 니골라당이 하는 일을 미워한다. 나도 그것을 미워한다. 이 절과도 연결됩니다. 이 절은 뭐라고 합니까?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지칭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임을 밝혀냈다. 어느 날 스스로 사도라고 하는 자들이 에베소에 나타났습니다. 이들이 정확히 누구였는지 또 이들이 무엇을 가르쳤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학자들이 볼 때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의 제자들이라고 보통 봅니다. 그런데 이들이 아시아의 온 교회에 자기들의 악한 교리를 퍼뜨리고 있었어요. 버가모 교회에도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바울은 일찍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이단 교사들이 침입할 것이라고 예고하면서 이렇게 경고했어요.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와 양떼를 마구 헤아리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이탈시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바울이 경고했어요. 니골라당은 바울의 말대로 양떼를 흩어버리는 그런 사나운 이리떼였습니다. 그런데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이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이들이 옳은지 그른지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드러냈습니다. 아, 정말 멋진 교회죠. 에베소 교회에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진리가 세워져 있었던 거예요. 분명히 에베소 교회는 말씀의 훈련을 잘 받은 교회였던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가, 요한이 담임 목사를 했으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에베소의 성도들에게는 분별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했어요. 에베소의 성도들은 이후에도 여전히 신앙의 순결을 지켰으며 이단이 들어설 틈을 주지 않았던 진리의 사람들입니다. 이 세기 초 안디옥의 주교였던 이그나시우스는 에베소 성도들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이 아니면 아예 듣지 않습니다. 정말 멋지죠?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이 아니면 아예 듣지 않습니다. 이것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경의 말씀 아닌 것이면 아예 듣지 않습니까? 귀가 솔깃해집니까? 야, 그거 재밌는데? 어, 그럴 수도 있어? 하면서 자꾸 이것저것 찾아다닙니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 아니면 듣지 않는 사람들, 그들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었어요. 진리에 견고하게 섰죠. 그러니 이단이 그들 사이에 들어갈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시대가 어지러울수록, 이단과 사이비가 활개칠수록 진리 위에 굳게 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가 말씀을 잡아야 돼요. 읽어야 해요. 묵상해야 돼요. 배워야 돼요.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통해 참 진리를 맛본 성도는 거짓 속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진짜 진리를 맛본 사람들은 거짓에 넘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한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는 우리가 본받을 것이 너무나도 많은 좋은 교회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에베소 교회에 부족한 것이 하나 있었어요. 성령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렇게 좋은 에베소 교회에 한 가지 문제는 처음 사랑을 버린 겁니다. 처음 사랑은 하나님과의 사랑과 성도 간의 사랑 둘 다 포함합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붙어 생명과 열매를 얻듯이 성도는 그리스도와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 생명을 얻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과 맺은 처음 사랑의 그 열정과 순수함과 경외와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또한 이웃 형제에 대한 사랑도 버렸습니다. 거짓을 드러내고 이단을 분별하며 교리적 건전함과 전통은 지켰지만 그 과정에서 진실한 사랑의 관계를 놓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자, 왜 이거 굉장히 중요한가요? 우리가 말씀을 깊이 공부하고 진리에 견고하고 성령의 거룩한 지식이 가득하면 할수록 거짓된 것이 보이고요, 정죄하게 되고 판단하게 돼요. 따라서 여기에 사랑이 들어설 틈이 사실은 멀어지는 거예요. 아마도 에베소 교회가 이 함정에 빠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들은 수고와 인내를 하였지만 사역과 헌신의 열정이었지만 그것이 사랑의 힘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어요. 왜 에베소 교회는 일도 잘하고 인내하고 진리를 수하면서도 사랑이 식었을까요? 간단합니다. 사랑을 지키며, 처음 사랑을 지키며 그렇게 온전히 사랑하는 삶이 열심히 사역하고 바른 교리를 지키는 것보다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갈등이 계속 있지 않나요? 내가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우리는 사역을 얼마든지 열심히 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헌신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충성할 수 있거든요. 사랑 없이도. 하지만 사랑하면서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더군다나 에베소라고 하는 것은 아데미 여신을 섬기며 아데미 여신에는 수많은 수백 수천의 여사제들이 있었고 이 여사제들이 하는 것은 행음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신전에서 벌어진 일들은 사람들이 오면 이 여사제들과 행음하면서 그것이 신들을 섬기는 거라고 했다. 그러니 에베소는 거짓 사랑으로 가득했던 도시예요. 이 거짓 사랑이 가득한 에베소에서 진짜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희생과 섬김과 자기 포기와 존경하는, 서로를 존경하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 사랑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이 에베소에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점에서 에베소 교회가 놓쳤어요. 그들은 열심을 내서 교리를 수호하는 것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하는 것보다 더 그게 쉬웠던 거예요. 우리는 근래 한국에도 이런 교회들 많이 보죠. 한동안 이념 싸움이 있을 때 막 나서가지고 정죄하고 막 그러던 교회들이 있죠. 그러면서 우리는 바로 섰다. 그런데 그 교회들 속에서 사랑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까? 그러한 설교자들에게서 사랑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랑한다는 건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 점을 넘어서지 못했던 거예요. 하지만 주님이 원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처음 사랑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사랑을 지키는 것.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인내할 때 사랑으로 할 수 있기를 원했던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사랑의 관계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사랑의 관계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를 마치면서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에베소 교회에 말씀했어요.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해라. 이렇게 편지를 보낸 지 삼십 년쯤 되었을까요? 사도 요한을 통해 성령님은 너희가 첫사랑을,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구나 라고 책망을 받은 겁니다. 에베소 교회는 열심은 있었지만 사랑이 없었습니다. 꿋꿋하게 어려움을 견디어냈지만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진리 위에 서서 신앙의 정통성을 지키며 이단에 휘말리지 않았지만 사랑이 없었습니다. 사랑이 없는 수고는 노동일 뿐입니다.
우리가 진리 위에 굳게 서 있다 하더라도 사랑이 지닌 그 따뜻함과 아름다움을 잃어버린다면 생명력이 없는 형식과 자기 의와 자랑만 남습니다. 사랑이 생명입니다. 사랑이 생명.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늘 염두에 둬야 돼요. 내게서 사랑이 사랑이 떠난 것은 아닌지, 나에게 처음 사랑이 계속되고 있는지 말이죠. 바울은 지식보다 사랑이 크다고 말씀했지요. 지식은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은 덕을 세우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성품을 만들어갑니다. 사랑은, 사랑은 거룩한 인격을 만듭니다. 기억하십시오. 교회인 우리가 하는 최고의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보다 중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보다 중한 것은 없어요. 이것을 놓치면 안 돼요. 물론 아, 사랑보다 중한 건 없으니 나는 사랑하려고 수고 인내 안 해도 돼라는 뜻 아니에요. 에베소 교회가 이 균형을 놓친 거예요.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의 성령님은 처방을 내리십니다. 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며 회개해라. 당연하죠. 어디서 문제가 된 거지? 찾아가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회개하라는 것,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회복하라는 것이에요. 깨달았으면 단호하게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서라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에 걸려 넘어졌는지 보았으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 때문인지 깨달았다면 그 죄를 단호하게 그 순간 배척하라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오 절에 말씀하죠. 회개하고 처음에 있던 일을 하라. 처음 행위를 하라. 자, 회개한다는 것은 처음 행위를 다시 하는 것이에요. 회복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돌이켜 회복하는 것이에요. 백팔십 도 잘못된 길을 돌이켜 회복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처음에는 잘했던, 했단 말이지요. 처음에는 너무도 잘했어요. 사랑이 넘쳤어요. 그 사랑을 되찾으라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촛대를 옮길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니시던, 주님이 거니시던 그 교회 더 이상 거니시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 교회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사랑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촛대는 옮겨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봅시다. 하나님을 향한 내 그 처음 사랑이 여전히 불타오르고 있습니까?
성도들을 향한 그 처음 사랑이 여전히 뜨겁습니까? 보입니까? 그러면 지체하지 말고 돌이키십시오. 촛대가 옮겨지기 전에 돌이켜 처음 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 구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기에 힘쓰십시오. 돌이켜 사랑을 회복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것입니다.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겠다. 생명나무의 열매, 영생을 얻게 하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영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 곧 영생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 잘 믿는 것이에요. 사도 요한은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가 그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고백할 때 우리 가운데 영생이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기 몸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셨습니다. 뜨거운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셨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선물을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며 돌이켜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처음에 그 열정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처음에 그 순수함을 회복하기 바랍니다. 처음 사랑의 기쁨과 열정과 생명의 불꽃이 다시금 우리 가운데 타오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약속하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